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구일 미얀마 당시 버마의 아웅산 국립묘지에서는 북한 공작원에 의한 테러 폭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대통령 전두환은 동남아시아 순방을 떠난 상황이었고 그 첫 번째 방문 국가가 미얀마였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사건으로 대한민국 장차관급 인사를 포함하여 무려 열일곱 명이 사망했고 미얀마 측에서도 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 부상자도 사십팔 명이나 있었죠. 그러나 천운이 함께하는 사나이 전두환은 예정보다 현장에 늦게 도착하여 무사히 대한민국으로 귀환했습니다. 이 사건은 안 그래도 바로 이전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에 소련의 칼기 격추, 대한항공 여객기 격추 사건이 있었고 남북 이산가족 찾기 방송이 방영 중이었기 때문에 간신히 억누르고 있었던 북한에 대한 국민 감정이 폭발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엄청난 사건으로 말 그대로 대한민국 국가 원수가 폭사당할 뻔한 사건이었습니다. 원래 당일 오전 열 시를 조금 넘어 전두환은 행사 참여를 위해 출발했고 수행원들은 미리 도착하여 예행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정된 도착 시간은 열 시 삼십 분경이었으나 열 시 이십육 분쯤 수행원들은 차량 정체로 대통령이 삼십 분 정도 지연 도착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우연히 겹쳐 차량 고장으로 전두환은 폭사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진정 천운이 함께하는 사나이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미리 정보를 입수한 북한 측 공작원들은 예정된 시간인 열 시 삼십 분경 테러를 감행했고 이 사건으로 미얀마 당국은 조사를 통해 십일월에 폭탄을 설치한 주범은 북한 공작원임을 공식 발표하였고 본디 미얀마는 사회주의 성향으로 북한의 우방국이었지만 이 사건으로 북한과 단교하게 됩니다. 또한 전 세계적인 테러 국가라는 비난 여론에 휩싸였으며 미국과 일본을 필두로 자유진영 국가에게 제재를 당했고 당시 버마 정부로부터 사십팔 시간 내에 북한 대사는 버마를 떠나라는 경고문을 받는 등 굴욕을 당했죠. 당연히 북한은 절대 우리가 한 일이 아니라며 부정했습니다. 골 때리는 점은 북한의 이후 해명인데 북한은 우리가 한 게 아니라고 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전두환의 자작극이라고 주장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천안함 사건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전두환이 북한을 전 세계적인 테러 국가로 만들기 위하여 자신의 각료를 죽이는 자작극을 벌였다는 거고, 어처구니 없는 게 북한이 말하는 명확한 증거라는 게 바로 전두환 본인이 그 자리에 없어 살아남았다는 것을 근거로 내세운 것입니다. 애당초 전두환이 갑자기 늦는 해프닝 자체가 우연이 아니라 원래 계획된 필연이었다는 거죠. 이 사건이 시사하는 바는 정말 굉장합니다. 이건 예컨대 이전에 박정희를 암살하기 위해 보낸 김신조 부대같이 대한민국 내부로 공작원들을 침투시켜 암살을 시도한 것이 아니라 제삼 국에서 그것도 자신들의 우방이었던 미얀마와 척을 질 각오를 하고 일으킨 대형 테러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망한 사람만 봐도 서석준 부총리 겸 경제기획원 장관, 이범석 외무부 장관, 김재익 청와대 경제수석, 김동희 상공부 장관 등 행정부의 최고 인사들이고 부상자에는 이기백 합창의장까지 있습니다.
만약 대통령 전두환을 비롯해 다른 사람들까지 다 죽었다면 그야말로 대한민국 정부, 행정과 군 최고 선임자를 비롯 말 그대로 한방에 대한민국이 마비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를 알 수 있죠. 북한이 노린 것은 전두환 정권의 성립 과정이 비정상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집권자와 정부 각료를 한방에 날려버림으로 대한민국 사회의 혼란을 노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생각해도 분명 엄청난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어야 한다면 억압받던 민주화 인사들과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고, 전두환이라는 구심점이 없어진다면 군을 넘어 사회 전체를 관통하던 엘리트 사조직 하나회 역시 동요할 수밖에 없으며 다음 정권을 잡을 명분 또한 없으니 또 무슨 짓을 했을지 모를 일입니다. 또한 광주를 비롯해 전두환에게 깊은 원한이 있던 지역도 있죠. 일단 국가의 원수가 적에게 폭사를 당했다면 그것은 그것 자체가 선전포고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미국은 한반도 내에서 또 다른 전쟁이 나는 것을 억누르고 있는 입장이었지만 전두환이 정말 죽었다면 아무리 미국이라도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전두환이 살았기 때문에 일단 넘어갈 수 있었던 거죠. 여러 가지 의미로 아웅산 테러 사건은 용서받을 수 없는 테러 행위이며 대한민국 역사를 바꿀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전두환 정권 시절 팔십 년대부터는 남북한의 경제력 차이가 분명하게 역전되는 시기였고 북한이 어느 정도 조바심을 냈던 부분은 자명합니다. 우리는 뻘건 놈들이 어떤 인간들인지를 이 사건으로 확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전 국민적인 이산가족 찾기 방송이 방영되는 판에 아예 대한민국 정부를 날려버려 혼란 상황을 만들고자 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이후에도 이천 년대 김대중 정부에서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정주영 현대 회장이 소떼를 몰고 가고 금강산 관광까지 하는 판에도 우리 돈과 지원을 받으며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면서도 대한민국이 월드컵이라는 국제적 행사를 치르는 동안에 이 차 연평해전을 일으켜 대한민국의 피같은 젊은이들이 죽었죠. 연평도와 천안함은 말할 것도 없고 문재인 정권의 판문점 선언 이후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더니 이후 지들 뜻대로 안 풀리니까 대한민국의 돈 몇백억이 들어간 남북 연락사무소를 파기해버렸죠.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앞에 역사에서 배운 게 없기 때문입니다. 뻘건 놈들이 어떤 놈들인지를 아직도 몰랐던 거죠. 아웅산 테러는 우리가 뻘건 전사들의 본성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사건이며 이런 종류의 테러는 상대적으로 정규군을 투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상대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으며 뻔뻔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짓을 부정합니다. 역사에서 배운 게 없는 인간들이 마찬가지로 천안함은 이명박 정부의 자작극이라 하고 천안함을 자폭이라 합니다. 도대체 그들은 지나간 역사에서 뭘 배우고 학습하는 걸까요? 그러면서 맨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며 우리의 역사를 잊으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뻘건 전사들이 평화와 화합을 말하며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해왔는지, 저들이 무슨 짓을 할 수 있는 집단인지 말이죠. 감사합니다.